안녕하세요. 술안주 전문 채널 한국안주문화연구소 양동해 소장입니다. 사장님, 이번 영상은 지난 영상에 이어서 포장마차 창업이나 주점, 술집 창업에 있어서 야채 6가지 중에서 나머지 3가지 진행해 줄 거예요. 그 중에서도 이 샐러드 야채만 잘 만들어 놓으면은 사장님의 술안주가 완전히 고급스럽게 보입니다. 보통 샐러드 안주는 치커리 싸고 양이 많으니까 주면 좋고요. 양상추, 당근, 적채. 어머나, 이 샐러드 야채 오이도 들어가? 저게 어떻게 들어가지? 보십시오. 양배추 가장 기본적인 거, 경우에 따라 노랑피망, 홍피망, 청피망, 둘, 넷, 다섯, 오늘 9가지를 넣어서 샐러드 야채 맛있게 만들어 드릴 건데, 자, 하나하나 어떻게 이루어지나, 자, 시작해 볼게요. 샐러드 야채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양상추죠. 먼저 밑둥이를 손으로 이렇게 잘라내요. 자, 사장님, 샐러드 야채를 절대 이렇게 칼로 썰면 안 됩니다. 왜냐? 야채 칼 성분이 닿아서 벌써 야채가 상해가고 있어요. 절대 안 되고 반드시 손으로 뜯어야 된다. 자, 이렇게 손으로 뜯어줘야 샐러드 야채가 오래 보관됩니다. 양상추 사이즈 이 정도, 가로 세로 4, 5cm입니다. 두 번째가 치커리인데, 자, 치커리는 처음에는 칼로 여기를 잘라요. 밑둥이. 자, 얘는 버리는 거예요. 못 먹어요. 너무 질겨서. 그래서 여기서 절대 칼로 자르지 않는다. 이미 여기가 칼 성분이 닿았잖아요. 샐러드가 오래 못 갑니다. 그래서 밑부분만 잘라 버리고 액다 버려버리고 윗부분은 자연스레 손으로 뜯는다. 잘 뜯어집니다. 이런 식으로 손으로 뜯어야만이 샐러드가 오래 간다. 피망에는 샐러드를 어떻게 넣느냐, 먼저 양쪽으로 자르고요.
자, 노랑 피망이든 청피망이든 방법은 같아요. 피망에서 끄트리 부분은 어제 우리가 썰었던 사각야채 따로 쓰고요. 일단 씨는 빼고 여기 분야를 살짝 쳐내줍니다. 굳이 필요 없고 소화가 잘 안되는 부분이에요. 자, 살짝 드러내주고, 다른 볶음 야채 같은 거는 볶아서 드시기 때문에 좋은데 이 샐러드 야채는 그냥 드시니까 제거해 주신 게 좋습니다. 두께가 너무 얇아도 샐러드가 안 좋아요. 그래서 이게 막 사장님 칼질 잘한다고 막 얇게 썰면 좋겠지. 너무 얇아서 별로입니다. 두께가 3mm, 3mm 약간만 두껍게. 그래서 이 두께를 다른 야채들하고 맞춰주는 거예요. 자, 우리 요리사들은 이렇게 썰면은 내가 3mm로 썰어야지 그러면 3mm가 나와요. 내가 5mm로 썰어야지 그러면 5mm가 나와요. 왜냐? I'm a pro. 그래서 샐러드 야채를, 자, 길이는 보통 5, 6cm, 두께는 3mm로 썰어준다. 양상추, 치커리, 피망만 넣어도 벌써 예쁘게 나오죠. 오이를 샐러드로 넣을 경우 양쪽 끄트리는 써서 못 먹어요. 자르고 반으로 자른 다음에 반으로 잘라요. 네, 샐러드에 이 오이 씨가 들어가면은 그 샐러드를 다 망칩니다. 그래서 씨 제거. 자, 씨는 제거. 자, 이 씨가 들어가면 샐러드를 전체로 금방 망가져요. 붉기 때문에 제거하고 엎어서 사선으로 가능한 얇게 써는데 이때는 얇게 썰어도 좋습니다. 두께가 한 1mm 아니면 2mm, 역시 길이는 5, 6cm.
샐러드에 오이가 들어있으면 이 오이의 향 때문에 우리 고객님께서 심쿵합니다. 아, 오이향 좋아. 심쿵. 오이 들어가고, 이런 샐러드용 채칼 있습니다. 자, 당근 같은 경우는 채로 썬다기보다는 이렇게 밀어주면은, 자, 보십시오. 채 잘 나오죠? 자, 이렇게 해서 넣고요. 일본식 회전칼이라고 해요. 그릇 파는 데 가면 다 있어요. 갱칼이라기도 하고요. 자, 당근 넣고 돌려준다. 돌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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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라. 이때 힘이 많이 들어갑니다. 돌려라 돌려라 돌려라. 더 이상 안 돌아갑니다. 끝에가 이렇게 나오는데 얘는 다진 야채 쓸 거고요. 자, 돌리고 났더니 너무 길어요, 샐러드 하기가. 그래서 톡 톡 잘라주고, 이 야채를 그냥 샐러드에 넣었다, 샐러드 다 망가져 버립니다. 그래서 반드시 흐르는 찬물에 한번 헹궈서 여기서 당근이 들어가야 된다. 이 과정을 안 해주면은 샐러드가 당근 물이 들어서 다 망쳐버립니다. 적채를 넣을 경우 적채도 마찬가지예요. 자, 사장님께서 칼질을 자르면은 최대한 이렇게 얇게 썰어요. 칼질을. 그런데 칼질 하기가 싫으면은 이런 채칼이 있어요. 이게 샐러드용 칼질 채칼이에요. 밀어주면 돼요. 밀어주면 이렇게 곱게 나옵니다. 밀어준다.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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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박서진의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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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그 노래가 생각나네요. 역시 적채도 절대 바로 들어가면 안 된다. 왜냐하면 적채에서 물이 엄청나게 빨강물이 나오니까 샐러드 다 버립니다. 반드시 적채는 두 번 헹궜습니다. 한 번 헹궈도 빨강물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두 번 헹궈서 샐러드에다가 마지막 양배추 끝으로 드러내고요. 칼질해도 되고 밀어도 되고. 자, 미는 게 훨씬 더 정확하게 보십시오. 잘 잘라지죠. 자, 이렇게 칼질해도 되고요. 기계하고 사람 손하고 대결하면은 사람 손이 집니다. 35년 칼질하고, 자, 채칼로 밀은 칼질하고 기계가 이깁니다. 양동해 패! 양배추가 다른 야채보다 많이 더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야지 밸런스도 맞고 가격도 맞고요. 양배추 많죠? 양배추 들어갑니다. 마지막 샐러드야채 총 9가지 들어갔는데요. 자, 섞어 볼게요. 자, 저 밑에 보면, 자, 피망. 야, 굉장히 고급스럽고 예쁘죠? 예쁘죠, 김과장 실제로?
네.
이런 상태에서 물을 가득 받아서 수돗물 사용해도 상관없습니다. 자, 물이 잠길 정도로 찬물에 담궈서 시간은 20분에서 30분이에요. 담궈서 바구니에 걸러서 걸러놓고, 걸러놓은 시간 역시 20분 정도 걸러놓은 밀폐통에 담아서 두고두고 쓴다. 자, 실제로 주점을 하다 보면은 보관을 잘 하면은 4일까지도 그대로 있습니다. 자, 샐러드야채 완성입니다. 이번에는 다진 야채입니다. 자, 이 다진 야채는 제일 많이 쓰는 데가 주점 창업에서 술안주, 계란말이, 계란찜, 경우에 따라서 메뉴가 볶음밥 있을 때 이 다진 야채를 넣어주면 훨씬 맛있고요. 어떻게 다지나? 둘, 넷, 여섯 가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대파는 먼저 무조건 반으로 나눠요. 근다 해서 이 대파를 4등분까지 하지 마요.
왜?
자, 4등분 하면 너무도 작아요. 그냥 2등분만 해요. 그냥 대파를 2등분만 한다. 그런 다음에 말 그대로 자, 너무 이렇게 곱게 써는 거 아니에요. 이건 다진 야채가 아니에요. 그냥 둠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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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이 5mm, 5mm, 넓이가 5mm, 둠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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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성. 이 뭐라고 읊을까요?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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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까요?
사장님, 계란 볶음 할 때도 이렇게 다져요, 파를?
네. 계란볶음이 무슨 메뉴예요?
계란 볶음이요. 계란 볶아서 먹는 거요.
네, 맞아요. 집에서 계란을 그 조리 전문 용어로 스크램블이라 하죠. 스크램블.
네.
자, 스크램블 만들 때도 이렇게 다져요. 맞습니다. 우리 김 과장이 잘 질문해 주셨어요.
네.
파 다진 야채 완성! 당근을 다질 때는 칼로 썰어도 되지만은 무생채 칼이에요. 먼저 이렇게 한번 밀어요. 다진다, 다진다, 다진다. 여기도 너무 다진다, 다진다, 다진다 이렇게 썰지 말고요. 길이가 0.5mm.
사장님,
네?
계란찜 할 때도 넣어도 되죠?
<laughs> 아까 내가 말했는데요.
아, 그래요?
<laughs>
아, 네.
0.5cm. 듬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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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진다.
음.
자, 그래서 다진 야채는 무생채 칼입니다. 무생채 칼 이용하면은 아주 편하다.
아.
다진 당근 완성입니다. 다음은 양파 다지기요. 자, 양쪽 양파를 트리밍 해주고요. 이거는 육수 내는데 사용합니다. 반 자르고, 자, 보통 가정분들 여기서 막
<laughs> 맞아, 맞아.
이렇게 잘라하고 여기서 막 다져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얼마나 어려워요. 자, 보세요. 우리 전문가는 어떻게 다지나. 밑둥이가 있고 윗둥이가 있어요. 자, 여기서 4분의 3분 놔두고요. 남겨놓고요. 칼집을 내줘요. 역시 0.5mm. 약간 두껍게 두껍게. 그리고 돌려서 칼을
아, 이게 어려워.
저 끝까지 두 번 넣어줍니다. 그리고 그냥 밀어 썰기로 밀어 썬다.
어.
밀어 밀어. 박서진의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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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썬다.
사장님, 이거 헷갈려요.
자, 마지막에 남는 것은 여기서 이제 몇 번 썰어주고 돌려서 자, 다져주면 됩니다. 자, 보십시오. 이렇게 썰 거예요? 이렇게 썰 거예요.
음.
예. 반이 남아서 다시 한번 알려줄게요. 여기가 밑둥이에요. 자, 밑둥이가 뒤로 가게 한 다음에 0.5mm 칼집을 내줘요. 칼은 4분의 3, 4분의 3 정도. 칼집을 저 끝까지 내줘요. 그리고 칼을 저 밑에 한 번 넣어줘요. 또 중간에 한 번 넣어줘요. 자, 이럴 때 손 조심하십시오. 그리고 그대로 0.5mm로 썰어주면 다진 양파다. 끝에 남은 것은 그냥 썰어서 다져주면 됩니다. 다진 양파 완성이고요. 다진 야채 중에 제일 쉬운 거 팽이버섯.
사장님, 제가 할게요.
김 과장은 눈으로만 봐요.
넹.
자, 팽이버섯 다진 야채 말 그대로 넓이 0.6mm 썰어주면 된다.
설마. 진짜요?
자, 이게 싸고 맛있으니까 필히 넣어주세요. 만약에 새송이를 다질 때는 역시 여기도 두께가 0.5mm 썬 다음에 자, 여기서 채를 쳐줘요. 자, 두께는 0.5mm입니다. 채를 친 다음에 돌려서 역시 다진다. 자, 두께는 0.5mm입니다. 0.5, 0.5. 이게 번거로우니까 팽이버섯은 싸고 맛있으니까 팽이버섯을 많이 쓰는 게 좋습니다. 버섯 다지기 완성입니다. 다진 야채 여기까지가 기본이에요. 양파, 당근, 파, 버섯 종류. 가게에서 볶음밥이 있으면 꼭 이 야채를 같이 넣어주세요. 자, 여기다가 오늘은 피망이 있어서 피망 한 가지만 더 넣겠습니다. 피망은 양쪽으로 자르고요. 어차피 다질 거니까 이거 다 쓸 거예요. 반 나눠서 씨 빼고요. 자, 여기서 넓이가 0.5cm 채를 먼저 쳐줍니다. 약간 두껍게 채를 치는 거예요. 자, 피망은 또 이 방향으로 썰어도 더 잘 썰어져요. 피망을 엎어놓고 썰은 경우도 잘 썰어집니다. 이 방향보다 자, 이 방향으로 썰 때가 더 잘 썰어진다.
돌려서 0.5mm로 잘라준다. 자, 이럴 때는 약간 밀어 썰기로 살짝 칼을 밀면서 썰어 줍니다. 끄트리 남은 것은 버리지 말고요. 그냥 자연스럽게 같은 사이즈로 썰어주면 됩니다. 자연스럽게 돌려서 썰고 나면 얘가 끄트리인지 얘가 가운데인지 잘 몰라요. 피망 다지기 완성입니다. 섞어 볼게요. 청피망이 들어있어서 섞으면은 초록색이 확 살죠. 물론 영양도 있고요. 계란말이나 볶음밥이나 계란찜에 필수적인 자, 다진 야채 완성입니다. 잘 활용해 보세요. 술집 주점 창업 6가지 중에서 마지막 야채, 탕 야채입니다. 탕 야채가 무엇이냐면은 국물 요리에 들어가는 야채라 이 말이에요. 자, 국물 요리 오뎅탕 기본이죠. 부대찌개, 김치찌개, 네, 동태탕. 자, 대파, 홍고추, 양파, 청양고추, 새송이는 이 5가지 영상 안에 다 썰어져 있어요. 썰어진 것을 내가 보여드릴게요. 이 4가지의 한식 볶음 야채 첫 번째 영상이 있어요. 그 야채에다가 무만 들어가면 탕 야채다. 자, 대파 6장 바로 썰었고요. 양파 넓이 1cm 썰었고요. 홍고추, 청양고추 엇썰었고요. 새송이 엇썰었습니다. 여기다가 무 나박썰기로 들어가면은 탕 야채다. 나박무로 썰 때 먼저 길이를 한 2cm 먼저 잘라요. 자, 먼저 잘라요. 자, 자르고 나서 여기서 말 그대로 나박무인데 두께가 한 5mm 정도 됩니다. 자, 먼저 반 자르고, 이 정사각형의 무를 어찌하여 나박무라고 한지 제가 공부를 좀 더 해볼게요. 혹시 사장님께서나 구독자님께서 아시는 분 있으면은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은 감사할게요.
탕야채 나방무 썰기 완성이고요. 섞습니다. 자, 이렇게 다 썰어서 밀폐통에 담아놓고 사용합니다. 그냥 오뎅탕이라든지 탕이 들어오면 한 주먹 넣어서 맛있는 탕을 끓이죠. 술집 주점 창업 야채 썰기 총 6가지 중에서 마지막 탕야채 완성입니다. 지금까지 영상 1편과 2편을 통해서 술집, 주점 창업, 포장마차 창업, 주로 주점에서 많이 쓰는 야채 6가지를 쭉 썰어봤어요. 자, 많이 많이 활용하시고 우리 사장님께서도 잘 사용하실 바라고, 특히 예비 창업자이신 분들은 경험을 안 해봤기 때문에 자, 제 영상을 보고 잘 따라 하셔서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자, 사장님 오늘도 대박 대박 왕대박 나시고, 자, 다음 영상에는 우리가 점심 메뉴 1등 돼지 불고기 불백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까지 안녕히 계시고, 오늘이 2021년 9월 4일 토요일 오후 5시인데, 자, 지금부터 끝까지 대박나세요 사장님.